사회 구조의 개선을 방해하는 가장 큰 원인은 그것을 사회의 외면적 형식의 변경을 통해서만 달성할 수 있다는 생각이다. 그러한 잘못된 생각은 사람들의 활동을 사람들의 생활 개선에 도움이 되지 않는 것으로 향하게 함으로써 오히려 그것에 도움이 되는 것으로부터 떼어놓고 만다. 사회생활은 사람들의 의식 위에 구축되는 것이지 학문 위에 구축되는 것이 아니다. 문명은 무엇보다 먼저 도덕적인 문제이다. 만약 성실함이 없으면, 또 인간의 권리와 의무에 대한 존경과 이웃에 대한 사랑이 없으면, 다시 말해 사람들에게 선덕이 없으면 모든 것이 위험해지고 모든 것이 무너질 것이다. 학문도 예술도 영화도 산업도 미사여구도 경찰도 세관도 토대가 없는 공중누각을 바칠 수는 없다. 단순히 타산에 따라 공포정치에 의해 유지되는 국가는 추악하고 불안정한 구조물에 지나지 않는다. 일반 대중의 도덕성만이 모든 문명의 견고한 기초를 이룬다. 그리고 그 건물 내 귀퉁이의 주춧돌 구실을 하는 것이 의무이다. 조용히 나의 의무를 다하며 사람들에게 좋은 모범을 보여주는 사람이야말로 그것을 통해 그들에 대해 알 수 없는 미래의 빛나는 세계를 구원하고 이를 지탱하는 자이다. 아홉 명의 의인이 더 있으면 소돔을 구할 수 있었지만 민중을 타락과 멸망에서 구하기 위해서는 수천 명의 선인이 필요하다. 아미엘. 인류의 사상이 지향해야 할 참된 방향은 정치적 또는 종교적인 새로운 법률을 정하는 것이 아니라 각 개인의 도덕적 존엄성을 인정하는 것이다. 그러한 사상의 흐름이야말로 다같이 독단주의와 권위주의의 구덩이에 빠지는 장님이 장님을 이끄는 가련한 시도보다 인류의 진보에 훨씬 더 많은 공헌을 할 수 있다. H. 문제는 결코 그리스도교인가 사회주의인가 하는 선택에 있는 것이 아니다. 애초에 이 두 가지를 똑같은 것으로는 논할 수 없다. 그만큼 이 양자 사이에는 본질적인 차이가 있기 때문이다. 그리스도교는 이 세계의 영원한 의미와 신성, 또 거기에 따른 우리의 영적 본질인 불멸성과 인간의 사명을 가르치고 동시에 그 결과로서 올바른 물질적 만족의 방법을 가르치는 것이다. 한편 사회주의는 그리스도교와 비교하여 작은 노동자 계급의 물질적 수요라는 이차적인 문제를 안고 있는데 지나지 않으며, 따라서 인생의 의미는 무엇인가 하는 크나큰 문제 밖에 서 있다고 할 수 있다. 그리스도교와 사회주의는 양립할 수 있는가 하고 물을 수는 있다. 그러나 그리스도교와 사회주의 중 어느 쪽을 선택해야 하는가 하는 질문은 성립되지 않는다. 표도르 스트라호프.
무정부주의자들이 현 체제를 부정하는 것도 지금의 세상에서 권력자의 폭력만큼 나쁜 것은 없다고 주장하는 것도 모두 옳은 말이다. 그러나 그들은 혁명으로 무정부 사회를 수립할 수 있다고 생각한다는 점에서 크게 잘못되어 있다. 무정부 사회는 국가 권력의 보호를 필요로 하지 않는 사람들이나 국가 권력의 행사 내지 그것의 참여를 부끄럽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점점 늘어남에 따라 비로소 수립되는 것이다. 우리는 무엇보다 먼저 인간이 되어야 하며 그 다음에 국민이 되어야 한다. 선을 대하듯 법률에 대해 존경심을 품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다. 법률은 결코 사람들을 더 정의롭게 만들지 않으며 사람들을 더 정의롭게 만들지 않으며 오히려 그것을 중시한 결과 선량한 사람들이 부정을 저지르게 되는 것이다.
법률은 결코 않으며.
소로. 우리 인간은 모두 한 아버지의 아들이며 이 지상에 단 하나뿐인 보편적인 율법을 실현하기 위해 보내졌다는 것. 우리 각자는 자기 자신을 위해서가 아니라 남을 위해 살아야 한다는 것. 인생의 목적은 얼마나 행복해지는가에 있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 최선을 다해 선량해지고 남도 그렇게 되도록 도와주는 것에 있다는 것. 어디서 그것을 만나든 모든 부정과 미망과 항상 싸우는 것은 우리의 권리일 뿐만 아니라 그것을 게을리하고 외면하는 것은 중대한 죄악인 우리의 전 인생에 대한 의무임을 깨닫지 않으면 안 된다. 주세페 마치니. 무정부 사회란 공공기관이 전혀 사회를 가리키는 것이 아니라 사람들을 폭력으로 복종시키는 기관이 없는 사회를 가리킨다. 폭력을 배제하지 않으면 이성적인 인간 사회의 건설이 불가능하다는 것은 누구나 다 알 수 있는 이치가 아닌가. 사회적인 과제는 처음부터 한계가 없는 것이다. 빅토르 위고. 기만에 찬 폭력적이고 강제적인 법률을 인정하고 그것에 따르면 정의는 확립될 수 없을 뿐만 아니라 부정을 줄일 수도 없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